라이글, 첨단 무기를 손에 넣었어. 그것도 엄청 많이. 들어왔다.
당신의 신호가 잘 잡혀. 중요한 전술 정보가 있을 때마다 전달해주겠소.
알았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방금 그건 무슨 소리지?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다고.
상황은 반드시 해내. 알겠습니다.
전에 기회가 왔을 때 널 죽였어야 했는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알고 있겠지.
잘 들립니다. 상황은 명령대로.
말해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을 내리실 겁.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공격 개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프로답게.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상황은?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부르셨나요?
왜? 뭐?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동 중.
여긴 경비가 만만치 않아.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상황은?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놈들의 방어를 뚫고 들어가 수리 중인 크산토스를 공격하는 게 유일한 방법입니다.
시작했지. 긴장 풀자고.
라이글, 내가 여길 둘러보는 동안 병력을 지휘해줘.
들었지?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계속하라.
칼날 여왕이 특급 보안구역에 침투하려 한다. 저지해라, 당장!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굉장하군.
브라보 전투 개시. 지원 요청 바라.
무선 교신기 가동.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중무장 병력이 접근하오. 조심하시오.
알았어. 난 거의 끝났어.
완료. 맡겨만 주시지. 명령 받았습니다.
이동한다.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이 과학시설 안에 몇몇 연구 도면이 남아있을 겁니다.
반드시 해내죠.
시간이 되면 확인해 주십시오.
할 수 있다면 그걸 가져오십시오. 그 다음 계획은 일단 대장님을 구출한 뒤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여기는 노바. 조심해야겠어. 여긴 민간인들이 있어.
당신에게 맡기겠소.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들립니다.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전원 작전 상태.
자,
사신이.
프로답게.
해결사를 찾았다.
잘 들립니다.
무슨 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럴 수는 없어. 저 연결장치를 파괴해라. 죄수 수용칸을 버린다.
모두 들었지? 장치를 파괴해라. 죄수를 버리고 간다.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반드시
연결 장치가 많이 손상됐어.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작전 개시.
네가 여기서 얻을 건 죽음뿐이다. 이제 거기 있는 용감한 사람들이 네 덕분에 모두 죽음을 맞이하게 됐다.
지금 뭐라는 거야?
저들은 모두 영웅이다. 네 놈을 없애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도 기꺼이 내놓을 준비가 돼 있지. 짐 슬레이너와 함께 타버려라.
계속 이동하시오. 그 구역은 곧 봉쇄될 거야.
프로답게.
발사해, 이 멍청이들아!
팀을 구하시오. 시간이 없어.
명령대로.
하늘에서
상황은 반드시 해내.
절대로 돼! 도망쳐! 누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어디로 가죠? 함선 연맹.
신속하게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구역적으로 가라! 어서!
여긴 죄수 수용칸이에요. 구명정이 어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렇게 그냥 죽을 수는 없지. 이 쓰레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하늘에서 죽음이!
명령대로.
계속하라, 작전사령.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이제 우린 끝이야. 끝났어. 다 끝났다고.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동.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찾았어. 그런데 이걸 어디 쓸 생각이지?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움직일 시간이야.
우릴 지어버려줘, 이 망할 놈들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든 말해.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부르셨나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상황은?
좋아. 어차피 죽을 거라면 이 괴물 참놈들이랑 함께 죽.
시간이 없습니다, 노바.
여기는 노바.
조심하십시오, 노바. 땅굴벌레가 오른쪽에서 땅굴을 만들고 있습니다.
임무 완료. 임무 성공.
테란 요새에 도착했다. 놈들이 안에서 자리 잡고 기다리고 있어.
여왕님께서 거센 공격을 가하시는 동안 저는 군단이 사용할 군락지를 준비하겠습니다.
이제 이 교착 상태를 타개하자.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그렇군요.
서둘러야겠어.
군요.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알겠습니다. 당연하지요, 여왕님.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 경고. 여왕님의 병력이 적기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로 차단 가능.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에너지 폭발을 쓸 좋은 기회야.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포로를 믿을 수 없습니다. 당연하지요, 여왕님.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이 군락지는 이제 군단의 것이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전장에는 추가 광물 자원이 있습니다. 가까이 가면 그 광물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흰 병력이 적습니다. 군단의 적응은 군단 여왕님의 분부만 내리십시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당연하지요, 여왕님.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알겠습니다. 이 목표들을 달성하면 더 강력해지실 겁니다. 레벨 상승과 동시에 여왕님의 공격력과 에너지, 체력이 향상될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군단의 적응은
케리건, 오노입니다. 근처 보안구역에 함선의 수감자 명단이 있습니다. 할 수 있다면 그걸 가져오십시오. 그 다음 계획은 일단 대장님을 구출한 뒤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요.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분부만 내리십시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군단의 적응은 번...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요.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호너, 명단을 손에 넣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케리건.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당연하지요, 여왕님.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알겠습니다.
밀어붙여라. 한 놈도 남김없이 없애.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
경로를 확보했다, 자가라. 병력을 진입시켜라.
그리하겠습니다, 여왕님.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요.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당연하지요. 복종하겠습니다.
여왕님의 의지가 우리를 인도합니다. 알겠습니다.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난 더 강해졌어.
적응을 강요했군요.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요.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놈들의 방어선을 뚫어라. 무엇도 군단을 막을 순 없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알겠습니다. 당연하지요, 여왕님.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요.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자기가 마성의 소유자라고 내가 봐줄 것 같아? 안 봐줄 거야. 아마도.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난 더 강해졌어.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제
무슨 일이요?
이끌어 주십시오.
말씀하시오, 사령관.
사냥은 잘 되시는지요, 여왕님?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당연하지요, 여왕님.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알겠습니다, 여왕님.
잠깐.
법입니다.
자긴 항상 거친 걸 좋아했잖아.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승리가 가까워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전...
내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어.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군단의 적응은